부산 경남의 제삼십팔 차 주행심사 마지막 삼 경주입니다. 열 마리의 말들이 주행심사 치르는 가운데 삼 번 블랙트리는 휴양마, 십 번 데지크라운은 연습주행에 나섰습니다. 초반 선두를 달리는 구 번 부산투데이, 국산 사 등급에서 활동하고 있는 말입니다. 브이데이와 세시아그네스의 자마, 사백오십 킬로그램의 국산 세 살짜리 암말입니다. 뒤따르는 말은 칠 번 체스팔팔, 안쪽에는 삼 번 블랙트리, 휴양마입니다. 국산 육 등급에서 활동하고 있는 말로 오백십사 킬로그램의 국산 두 살짜리 암말, 지난 오월 경주 이후 휴양에 다녀왔습니다. 삼 번 블랙트리와 구 번 부산투데이가 선두 경합 펼치고 안쪽에는 사 번 터보여걸, 매니피와 엘리즈 더 보이스의 자마, 사백오십사 킬로그램의 국산 네 살짜리 암말입니다. 패출혈로 주행 지정을 받았습니다. 바깥쪽에서 속도 올리는 팔 번 스타퓨리, 국산 사 등급 말입니다. 사백팔십팔 킬로그램의 국산 네 살짜리 거세마 스타퓨리가 이 위로 올라왔습니다. 구 번 부산투데이, 팔 번 스타퓨리 순으로 들어왔습니다.